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청담동 미용실 뷰티 토크.
청담동 미용실 뷰티토크. 저는 메이크업 아티스트 혜정쌤.
네, 저는 청담동 헤어 디자이너 유호쌤입니다.
안녕.
안녕. 네.
<laughs> 오늘 저희가 두 번째 시간이잖아요.
네, 맞습니다.
웨딩에 대한 시간인데 오늘 정말 아주 귀한 분을 모셨어요.
네. 귀한 분. 안녕하세요.
미모도 1등.
네.
저는 베리굿 웨딩 회사 다니고 있는 박지유 부장입니다.
아, 우리 부장님. 네, 반가워요.
우리 저기 부자, 저 우리 박 플래너님께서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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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청담동에서 지금 플래너 업계에서 지금 활동하신 지는 지금 얼마나 되셨습니까?
네.
15년 차.
15년. 야, 15년.
야, 여기도 할머니네.
이게 할머니, 할머니, 할머니.
할머니.
나는 삼촌, 삼촌이고.
조금 더 할아버지야? 삼촌은 또 뭐야?
그래서 오늘은 또 이제 그 파트 1 이제에 의해서 오늘 또 파트 2인데, 그래서 오늘은 저희가 이제 플래너님을 직접 초대를 해서 대한민국 최고의 우리 1등
네. 네. 파트 2. 네, 맞아요. 네. 네.
너무 띄워주시는 거 아니에요?
플래너님을 우리가 이제 아니에요. 첫 번째로 질문 좀 하나 좀 할게요.
네. 네.
요즘에 코로나
네네.
네네.
때문에 좀 이제 웨딩 시장도 약간 좀 다운되고 뭐 전반적인 뭐 그런 뷰티 시장 같은 경우에 좀 다운이 많이 되어 있는데, 신랑 신부님들께서 웨딩홀이나 또는 약간 웨딩 플래너 이런 업체들을 좀 어떻게 좀 선택을 하는지 좀 그게 좀 궁금한데.
맞아. 맞아. 다운, 다운, 다운. 맞아요. 네. 음. 선정하는, 하는. 네. 네.
지금 코로나
아,
네.
시대라서 업체도 조금 침체되어 있고 컨설팅 업계도 조금 많이
네. 맞아, 맞아. 맞아요.
맞아.
좀 다운되어 있는데 그래도 이제 웨딩은 바로 앞을 보고 하는 건 아니고 이제 1년 전, 뭐 6개월 전 이렇게 준비를 하다 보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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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네, 네.
음.
결혼을 조금 안 하시는 건 아닌 것 같고요.
아니,
너 결혼 다 해.
<laughs> 다 해요.
하더라고.
결혼 다 해, 결혼 다 해.
코로나라고 안 하지 않아.
내년 5월, 6월, 뭐 9월도 지금 빨리
음.
아, 그치.
알아보시는 분들은 좀 빨리 알아보세요. 그래서 이제 근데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사실 웨딩홀이죠.
그래요. 음.
웨딩홀.
그치,
아,
웨딩홀을 먼저 신부님들의
그치.
웨딩.
로망, 그쵸?
맞아.
아, 엊그저께 제가 지금 아는 그 동생이 저한테 연락이 왔는데, 제가 또 이제 헤어 메이크업 이제 하니까 결혼 준비를 하려면 좀 어떻게 해야 되는지 나한테 물어보는 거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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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야, 나한테 물어보지 말고
음.
저한테.
플래너한테 가야지.
여기, 여기, 여기 모든 문의는 박지유 부장께.
그래서 이게 그러니까 이렇게 보면 진짜로 그러니까 어디서부터 준비를 해야 되는지 잘 모르더라고 사람들이.
<laughs> 음. 네. 맞아. 어떻게 시작하고 막
맞아요.
그치?
선정하는 거, 플래너, 업체는 어디로 해야 되는지, 웨딩홀은 어떻게 해야 되는지 막 이런 거.
어떻게 해야 돼 그런 거.
딱 상견례 진행이 딱 되고
네.
네.
완료가 되고 이제 양가 부모님 허락을 받고 가장 준비를 빨리 하는 게 웨딩홀.
아, 허락받고.
웨딩홀이 선정이 돼야지 좋은데
아, 웨딩홀. 아, 웨딩홀 먼저.
네네.
웨딩홀도 이제 뭐 컨벤션홀이 있고 그냥 일반 웨딩홀 아니면 하우스 웨딩이라고 요즘에 조금 푸르푸르 자연 느낌 많이 좋아하시잖아요.
웨딩홀. 네.
네네,
네네네.
그래서 그런
맞아요.
하우스 웨딩.
하우스 웨딩을 조금 소규모로 진행하시는 분들도 좀 좋아하시고, 세 번째는 좀 웅장하게 호텔 웨딩, 좀 약간 층고 높고 약간 로망,
아, 소규모. 세 번째는 웅장하게. 아, 호텔 웨딩. 아.
나 완전 로망이야.
그렇게 웅장한 웨딩을 좀 좋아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렇게 이제 세 타입으로 조금 선정이 되는데 그 중에서
네. 음.
와.
이거는 이제 취향이다
취향이지.
맞아.
보니까 신부님들이 어느 정도 이제 조금 생각을 하고 오세요.
음.
그래서 그렇게 이제 컨디션을 말씀 주시면 제가 각 지역에 저희가 웨딩 베뉴도 다 제휴가 되어 있기 때문에
오.
와.
지역, 원하시는 하객수,
어.
음.
원하시는 시간 타임, 그 다음에 뷔페 타입, 음식 타입 있죠.
어.
뷔페가 좋은지 뭐 한정식이 좋은지, 그런 것만 좀 말씀 주시면,
맞아, 맞아. 그것도 맞아요.
와.
네네네.
금액대에 맞춰서 제가 또
음.
아, 알아서 착착.
저희가 이제
네. 그러면 첫 번째는 웨딩홀인데 그 다음에는 또 뭐가 있을까요?
네. 신부님들이 가장 집중하시는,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스드메.
음.
스드메.
그쵸.
제일 중요하지.
스드메.
스드메 가장 중요하죠.
스드메 매가 여기 있네요.
그치, 그치.
네, 네, 네.
매, 매, 헤매.
매 전문가님들.
아, 네네.
아, 매해.
네,
아, 헤매, 헤매.
네네.
매해, 헤매, 헤매.
매매, 헤매. 음.
전문가님들이 있는데.
맞아요. 근데 우리가 또 이제 일을 하다 보면 또 이제 플래너들과의 그런 관계도 빼놓을 수는
<laughs> 맞아. 음. 음. 그쵸.
맞아요.
없죠.
어, 맞죠, 맞죠.
근데 이제 사실은 좀 재미있게 좀 이야기를 하면은 절친이에요, 둘이 이렇게.
맞아. 음. 네. <laughs> 아니, 내가 많이 좋아해. 내가 따라다녀. <laughs> 왜냐면,
여기도 그 대한민국 최고 플래너고 여기도 대한민국 최고 메이크업 아티스트거든.
음. 오늘 엄청 깨워주네,
맞아.
그러니까
최고의
나까지.
아니야.
아티스트.
근데 이제 이렇게 또 같이 이렇게 팀을 이루어서 이제 같이 하다 보면은
네. 음.
시너지가.
시너지가 되게 많이 올라간다 이거지.
아, 그쵸. 근데 일단 저는 제가 좋아하는 이유 중에 하나는 뭐냐면, 이거는 뭐 개인적으로 이걸 떠나서 일단 일처리 부분에 있어서 되게 빨라.
뭐야? 뭐야? 빨라?
그리고 어쩔 때는 나 얘기해도 돼? 아, 좀 귀가 아플 정도로 전화를 많이 해. 신부님들 전화를 되게 많이 해요. 왠지 알아요? 뭐 드레스샵도 그렇지만 저희 샵에 전화해서 시간 체크부터 진행하는 것부터 아웃 시간부터 진짜 엄청 꼼꼼해요.
와.
그러다 보니까 처음에 저 사람이 누구지?
와.
했다가 아, 박지우, 박지우 이렇게 하다가 그래서 저도 이제 약간 빠진 거지.
응. 넌 누구냐? 넌 누구냐? 우리가 일단 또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 중에서 이제 일단 먼저 웨딩홀, 그 다음에 두 번째 스드메.
웨딩홀, 스드메.
자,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은 이제 뭐가 중요할까요?
네. 뭘까요? 네.
바로 예복 커플링.
예복이랑 커플링 준비하시면 되세요.
예복 커플링.
아.
아.
드레스샵에서 요즘에는 5년 전까지만 해도 턱시도가 드레스샵에 이제 포함이 돼서 이제 대여를 해주셨는데
네.
네, 맞습니다.
아무래도 드레스샵은 드레스 전문이다 보니까 이제 예복 남자분들의 이제 퀄리티가 조금 많이 안 좋아요.
맞아. 맞아, 맞아,
떨어지구나.
그래서 이제 컴플레인이라든지 발생이 많이 되기 때문에 드레스샵에서 케어가 안 되잖아.
맞아. 네.
그래서 이제 다 이제 빠지게 됐고 요즘에는 이제 거의 예복샵에서 신랑님들 정장을 좀
네. 아.
아, 그렇구나.
맞추세요. 예.
네.
사도 되는데 맞추시는 이유가 신부님 드레스 촬영할 때 3벌 구성 거의 보통 하잖아요. 3벌에서 빈티지까지 이제 거의 3벌에서 4벌 정도인데 서비스를 받으면.
네네네. 네네.
근데 이제 예복 같은 경우에도 이제 조금 신랑님도 요즘에 조금 욕심 많으신 분들도 많고 하기 때문에 한 벌로는 좀 부족해.
아, 한 벌로.
그래서 정장을 맞추시고 제가 조금 친한 샵 같은 경우에는 2벌 정도까지
네. 두 벌.
와, 와,
서비스를 보통 이제 한 벌 서비스인데 좀 얘기를 좀 잘해주면
서비스. 잘해서.
인맥주의라는 거잖아.
<laughs> 맞지, 맞지.
<laughs> 그러니까 좀 좋은 사람이 옆에 있으면
인맥, 인맥.
예.
그러니까 떡 하나
예.
더 준다.
더 준다는 거잖아.
네,
이제 촬영하기 전에 하는 이유가
커플링.
네네.
이제 드레스샵에서 소품 이런 이어링이랑 이런 티아라 소품이 나오지만 그 커플링 샵에서도 이런 소품 대여가 되고
네네.
아, 처음 들었다.
그래서 같이 이제 조금 이렇게 믹스해서 촬영하시면 좀 더 좋고
아, 연계돼서. 오, 네네네.
와.
그리고 이제 또 커플링 샷 있어요. 이렇게 좀 예쁜 게 이렇게 서로 손잡고 이렇게 찍는 샷 이런 것도 커플링 가지고 가면 의미 있게 좀 어떤 스튜디오들이든지 간에 다
아, 너무 예뻐.
야.
촬영이 가능해요. 그래서 얘기를 미리 해주면 좀 의미 있게 좀 우리 커플링 샷도 한번 촬영을 하면 좋겠죠.
그거 예쁘겠다. 아.
그래서 한
와, 와, 와,
아.
달 전에, 한 달에서 한
와.
네네네네.
달 반 전에 진행을 하시면 좀
네네.
아니,
네.
좋아요. 네.
너무, 너무 좋다.
나는 지금 우리 토크쇼를 하는데 나는 무슨 여기서 지금 상담받는 것 같아.
네.
나 말을 너무 잘하시네요.
아, 그치. 너무 잘하죠.
이게 그러니까 빨려 들어갈 수밖에 없는 그런 언변이야.
맞아요. 그러니까 아까 얘기하고 있는데 계속 옆에서 내가 보고 있었는데 이러고 있더라고.
와.
<laughs> 표정 정말 보셨을 거예요, 여러분.
이거 진짜.
네.
마지막으로 또 우리 전국에 계신 또 우리 신부 신랑님들에게 또 이제 궁금한 거.
네. 아.
그래서 마지막으로 우리 OX 시간을 한번 좀 가져보는 걸 해볼게요.
아, 재밌어, 재밌어, OX. 좋아, 좋아.
그래서 일단은 첫 번째로 우리 또 메이크업 쌤이 먼저 한번 좀 궁금한 거.
네네. 네. 아, 내가, 참 이렇게 그러면 진짜 이건 신랑 신부님들 많이 보실 것 같거든요.
OX.
그러니까 내가 신부라고 생각했을 때 궁금한 거, 아, 그거 있었다. 가끔 이제 워킹 신부님들 나한테 물어보거든.
뭐야?
촬영 언제 해야 되는지.
촬영 언제 해야 돼?
언제 해야 돼요?
근데 며칠인 것 같아?
날짜 언제 잡아야 돼? 이런 얘기를 많이 하더라고.
만약에 보통
촬영, 그래서 나는 촬영을 한 달 전에 해야 된다?
한 달. 자, 그러면은 촬영은 한 달 전에 해야 된다.
해야 된다.
O, X.
X.
전 X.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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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래요? 왜?
촬영하기 한 달 전은 좀 많이 타이트해.
아, 그렇지.
아, 타이트.
이시발 액자라고 해서 이제 웨딩홀에 DP를 해야 되잖아.
아.
한 개 액자를 이제 스튜디오에서 촬영하기 전에 이제 해주시는데 이 액자가 나오는 기간이 있어요.
맞아요. 네. 네네.
그게 보통 이제
아.
아.
3주에서 4주인데 우선 3주에서 4주 안에 진행을 해도 되긴 하나 우리가 또 수정도 해야 되잖아. 그쵸?
아, 맞네, 맞네.
맞아, 맞아.
촬영을 하면 가장 중요한 건 수정을 해야 돼요.
맞아요, 맞아요.
신부님들이 싫어해. 그냥 원본으로 하는 거.
맞아, 맞아.
그래서 수정할 수 있는 기간이나 뭐 이런 부분을 조금 참고했을 때 한 달 전은 좀 타이트해요.
맞아요. 음, 음. 우리 헤어쌤은 궁금한 거 없나?
나. 신랑은 예복을 언제 준비해야 될까?
음.
나는 한 일주일이면 되지 않을까?
정답은?
정답은
X.
X.
X. 왜? 아, 그래?
아.
촬영하기
음.
못해도 한 달 전. 일주일은 안 돼요.
아.
일주일은 맞춤이기 때문에.
아,
아, 맞춤.
산 게 아니야.
맞아요.
산 게 아니야.
아,
맞춤.
맞춤
맞춤이구나.
아.
사이즈 그런 게 다 맞춤으로 해주시기 때문에 한 달 정도는 소요돼요.
그렇네.
그래서 타이트하게도 한 달.
마지막 질문도 그냥 가면 좀 재미없잖아. 그래서 우리가 오늘은 상품을 하나 좀 걸고 해보자고.
아, 그럼 해야죠. 오, 상품!
상품! 그래서 오늘 어떤 상품 준비했지?
상품! 오.
영화 티켓?
오!
티켓!
영화 티켓.
촬영하시기 전에 우리 신랑 신부님들이 많이 이제 좀 고민을 하시는데 헤어 메이크업 샵을 제가 이제 추천을 해드리잖아요.
네. 네. 네.
화보를 보고 이렇게 이제 추천을 해드리는데 어떤 톤, 내추럴한 컨셉, 아니면 세미 스모키 컨셉, 아니면 과즙 메이크업 컨셉 이렇게 해서 조금 추천을 해드리는데 좀 많이
맞아, 맞아. 네. 빵빵. 네.
네.
조금 한 번도 안 받아보셨기 때문에 좀
<laughs>
네네네네.
고민을 많이 하시는데 이제 촬영하기 전에 우리가 헤어 메이크업을 상담을 꼭 받아야 될까요?
네.
안 받아야 될까요?
와, 이거 좀 헷갈릴 수 있을 것 같아.
우와. 오, 예.
그죠?
그러면 이거를 맞추시는 분께 영화 티켓 2매를 드리는 거죠.
두 매. 네.
그러면 요거는 그냥 일반 분들 댓글 안 되고요. 예비 신랑 신부님들께서만 네, 한 분, 한 커플 드리는 거예요.
아, 예비 신랑 한 분만? 대신에 예비 신랑 신부님 중에서 이쁘게 정성스럽게 잘해주신 분들에게 저희가 티켓 2장 보내드립니다.
네. 네, 맞아요. 달아주시는 분들께 네, 영화 티켓 네, 2장 드리고요. 중요한 거는 그걸로 인해서 우리 베스트 플래너 박지우 네, 실장님도 만날 수 있다라는 거 놓치지 마세요.
베스트 박지유, 예. 좋습니다.
네.
자, 그래서 오늘 저희가 또 이렇게 이제 저번 시간 파트 1, 오늘 파트 2 이렇게 또 이제 진행을 해봤는데, 저희가 오늘 또 이제 뷰티에서도 웨딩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 해봤고요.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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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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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자, 우리 또 이제 그 다음 시간에 조금 더 좋고 알찬 뷰티 정보들로 또 함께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네. 네. 다음 시간에 뵐게요.
또 봬요.
안녕.
안녕.
너무 수고했어.
그러니까 빨리 저기 빨리 가야 돼.
바빴는데. 이거 다음에 또 일정 있잖아.
<laughs> 빨리 가.
일정이 또 투어
너무 바빠.
바빠. 너무 바쁜 사람이야.
진짜.
진짜 또 가야 돼요.
또 다음에 또 보는 걸로 하자고.
네. 우리 또 맨날 보니까.
근데 미안하지만
저도 너무 감사했어요.
왜? 왜요?
우리도 가야 돼.
아, 그건 그래.
네.
우리도 바빠. 나 사실 바빠.
자, 그러면 알았어.
나 클래스 하러 가야 돼.